김동욱이가 5천만 원으로 했으니까 <laughs> 그걸 먹어가지고 2천 정도로 했어요. 2천이면 충분하거든.
공무원한테 5천이면
이 동네는 조그마잖아, 동네가.
예, 저기 kimgajoong 선생님이시죠?
예.
예, 제가 조규환입니다. 전화 몇 번 드리고.
아, 예, 예.
예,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몇 분이나 옵니까?
200명을 합치면 지금 200명은 넘어설 것 같고, 300명이
예.
용단 씨,
넘어서야 앞으로 여기를 <laughs>
용단 씨.
네?
우리 이만큼 이렇게 할 거니까 니네가 돈을 이만큼 다 이렇게 쏟아오면 여기는 그럴 정도 물은 안 되는데 이건 어디 산에서 온 안개인데 개천에서 올라온 안개는 아니고.
거기도 좋아? 우리는
물안개는 좀 옅을 때 피는데 지금은 뭐 너무 진해가지고.
그래서 보이네 뭐.
이 거치는 거야. 조금 거치는 거야.
아, 대작 잡았어. <laughs> 여소나무를 그 찍었어. <laughs> 여소나무 그 해하고 됐어.
참, 이렇게 안개가 껴 너무 많이 끼네.
일단은 네가 말로는 못 이기니까 글로 써와라 다. 써서 말할 기회도 주지도 않고 글로 써도 보지도 않고 이러더라고. 그러거나 말거나 써와.
또 뭐 그런 게 많아요, 많아요.
니는 말로는 못 이기니까 아니면 변호사 써라 내가 그랬는데
예. 근데 변호사도 현장 갔으면 뭐 우리나라는 뭐 비싼 변호사 써야지. 돈으로 이기는 거야지.
그 100% 지더라니까 그렇게.
역시 돈 있는.
저쪽 애들 주장만 그냥 여자애들 주장만 더 <laughs> 통하는 거야.
예.
<laughs> 이쪽 주장은 듣지도 않는데 아예.
듣지도 않아요. 가고.
쟤네들이 이렇게 찍으라 그런 거지 이렇게 찍으라고 허락한
다 돈 수준의 경로가 거기.
저게 식당인데 비닐하우스도 식당이 되게 커요.
아, 여기요?
주차장도 크고. 좋았어. 일단 대충 보고 내려가가지고 적어야겠네.
한국사회에서는
녹화가 되고 있는 뭔가.
시범이 돼가지고 그게 기록이 따라다니기 때문에 어디다가 내놓지 못해요.
취직도 못하네 성폭력 우리 지나 그게 공연사진 찍은 게?
그럼 나중에 그것도 교육이수하고 그러라 그러면 그 진짜 범죄자들하고 같이 <laughs> 그렇게 사람 꼴이 말이 아니라니까. 그래가지고 나 검사한테 나 무식하다고 지금 말했잖아. 무식하게 외국에 맞박에다가 성폭력 낙인을 찍으려고 그런다고. 니네 이게 문화정책이고 니네 나라가 이런 식으로 문화예술 창작 활동을 떠들어놓고 이따구 하고 있냐고.
맞아, 그거 맞아, 그건. 응?
처벌해와. 내가 맞박에서 성폭력 이러고 물어내. 그러면 물어내야지 어떡할 거야. 안 그러면 <laughs> 처벌되는데.
그치, 남의 땅 허가 없이 사유지 들어갔으니까 일단 뭐 걸리면 걸리는 거요.
이게 지금 우리나라가 웃기는 쪽으로 가고 있다니까.
어느 건 선생님 그 저작권 때문에 쓰셨던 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아유.
이제 여기.